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만금 TV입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새만금에 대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날씨가 정말 많이 따뜻한 것 같습니다. 갑자기 여름이 찾아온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아침에는 그래도 약간 썰렁한 기운이 있고 낮에는 한낮에는 너무나도 또 덥기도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건강이 있을 때 여러분들의 자산도 지킬 수가 있고 자산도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건강과 그리고 여러분 재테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어떤 자산 증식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새만금 개발지 토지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다년간 토지 시장에 몸 담으면서 매수해야 되는 어떤 토지 그리고 타이밍이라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강원도 쪽에 또는 경기도 쪽에 또는 충청권 쪽에 토지를 권유를 많이 한 적도 있었는데요. 그거는 그 당시에 어떤 타이밍이었었던 거고, 지금 최근 들어서는 새만금을 좀 더 집중적으로 저희가 매수 타이밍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모든 게 시간이 지나고 보면 아, 그때 그 타이밍이 최고의 타이밍이었다라는 것들을 많이 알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정보를 받아들임에 있어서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고 실행에 옮기셔서 여러분들의 어떤 재테크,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항상 왜 새만금이어야 되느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으신데요. 뭐든지 타이밍이라는 거죠. 새만금은 그동안 수많은 시간 동안 개발이 안 된 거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너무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탄력을 못 받았고 그리고 상승 추세에 접어들지 못했다라는 거. 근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 어떻습니까? 개발에 대한 압력이 상당히 컸죠. 비행기로 보면 엄청난 가속도가 붙어야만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새만금 또한 마찬가지로 문재인 정부 때 이륙할 수 있을 만큼의 에너지와 가속도가 붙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효과가 드디어 윤석열 정부 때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시적인 성과가 여러분들 나타나고 있죠. 새만금 개청 이래로 청사가 세워진 이후에 한 9년 정도가 지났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실적이 없었습니다만 문재인 정부 끝나고 나서 윤석열 정부 지금 1년차 지나가고 있는데요. 9년보다도 최근 1년 동안 이뤄놓은 실적이 3배 이상 많다고 하니까요. 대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수면 아래에 있던 모든 것들이 이제는 어떻습니까? 네, 수면 위로 급부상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 새만금에 갈 때마다 변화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현상들이 앞으로 향후 10년 동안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지금 새만금 산업단지 내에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최근 들어서 대기업 포함해서 유치가 되고 있는데요. 엄청난 속도감으로 지금 이 상태로 간다라고 하면 또 자료에 의하면은 올 하반기만 하더라도 5조 원 이상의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탄력을 받게 되는 것이고, 이러한 현상들이 올해로 끝날 것이냐? 절대 그렇지 않고요. 내년에는 더욱더 탄력을 받을 것이고, 언제까지? 2030년도까지는 수많은 기업들 투자들이 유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아직 새만금 산업단지가 지금 9개 공구 중에서 4개밖에 지금 매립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추후에 5개 이상 매립이 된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거기에 들어오려고 하는 기업들, 향후에는 지금은 이제 대기업들까지도 나섰지만 향후에는 글로벌 기업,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들? 테슬라가 짓고자 하는 어떻습니까? 기가팩토리 또한 마찬가지로 새만금에 문을 두드리지 않을까요? 저는 그것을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는 여태까지는 반도체가 세상을 좌지우지했죠. 대한민국의 수출에 많은 부분들을 담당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제2의 반도체 시장이 열리고 있죠. 그 시장이 뭐냐면 바로 2차전지에 관련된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2차전지에 관련된 산업들이 지금 새만금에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이유가 과연 뭘까요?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 6월 달까지 지금 현재 최종 심사를 통해서 결정이 될 건데요. 첨단 전략산업에 대한 부분들, 첨단 특구에 대한 지정들, 이 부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 디스플레이, 그리고 2차전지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바로 2차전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새만금이 지금 현재 엄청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2차전지에 대한 부분들은 제2의 반도체 시장이라고 할 정도로 만약에 첨단 산업특구로 지정이 된다라고 하면 새만금 개발은 더욱더 개발에 대한 가속도감이 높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기대 심리가 계속해서 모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 안 하시면 안 되겠죠. 만약에 투자 의지가 있고 생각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새만금에 땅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아무거나 사시면 좋은 게 아니죠. 분들이 살 수 있는 입지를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새만금 TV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관영 전라북도 도지사 브리핑했다고 합니다. 지금 자, 이차전지 특화단지 최적지는 새만금입니다 라고 하는 주제로 브리핑이 들어갔는데요. 이 2차전지는 제2의 반도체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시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도체를 이을 수 있는 그런 산업이면은 틀림이 없고, 그런 제2의 반도체 신화가 바로 새만금에 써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관영 전라북도 도지사는요, 바로 18일날 이차전지 특화단지 최적지는 새만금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어디에서? 바로 서울스퀘어에서 열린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심사가 있었는데요. 그 발표자로서 새만금의 우수한 입지와 그리고 지역균형 발전, 그러니까 우수한 입지와 지역균형 발전, 요 또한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한 정책 등을 언급하며 이같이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디요? 이차전지 특화단지는 새만금이다 라고 말입니다. 자, 김 지사는 그동안 이 발표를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했다라고 해요. 자, 전라북도의 공들인 이차전지 value chain 고도화와 초격차 기술 확보, 연구개발 혁신 허브 구축, 그리고 글로벌 초광역 연계, 인재양성 기반 구축 등 4대 전략과 14개 과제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엄청난 관심을 받았다라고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결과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김 지사는 이번 발표를 위해서요, 이번 발표를 하기 위해서 이런 발표를 통해서 이제 심사 과정이 이제 있을 건데요. 심사 과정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6월 이내 발표가 될 것입니다. 얼마나 공들였겠습니까? 특히나 김관영 도지사 같은 경우 발로 뛰는 행정으로 아주 유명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러한 자료와 브리핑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설계해 나가기 위해서요, 전라북도 테크노파크와 함께 전담팀까지 구성을 했다고 합니다. 주말과 새벽에도 전문가들과 회의를 거듭 거듭 했다라고 하고, 발표 현장에서는 이차전지 특화단지를 유치하기 위한 전북도의 노력과 잠재력에 대한 높은 평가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특히나 그 김관영 도지사의 발로 뛰는 그러한 행정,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대기업 5개 이상 유치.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올해 안에 다 끝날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들이 뿐만 아니라 지금 2차전지가 어떻습니까? 전라북도 새만금에 사활을 걸고 있다. 이 부분들을 통해서 지금 엄청난 준비를 통해서 브리핑까지 끝났다라고 하죠. 이러한 결과가 이제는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첨단 산업특구 2차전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물론 되지 않아도 어떻습니까? 투자진흥지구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세제 혜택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체로도 사실은 2차전지가 들어가는 데 있어서 손색은 없지만 이렇게 특구로 지정이 된다라고 하면 더더욱 더 가속도가 붙을 거고 새만금은 한 단계 더욱더 도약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기업들 투자 유치에 대한 어떤 속도감이 더욱더 높아지겠죠. 자, 김 지사는 2차전지 특화단지 선정에 전라북도의 100년 미래를 앞당길 아주 절호의 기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활을 걸고 있다. 저는요, 지금 느낌이 옵니다. 새만금에 대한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하죠. 이 부분들이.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첨단 산업에 여러분들 첨단 산업 하면은 이제는 새만금이 떠오를 정도로, 그리고 재생에너지의 메카 친환경, 그리고 요즘 최근 들어서는 방위산업까지 지금, 그리고 관광 레저, 여러분들 디즈니랜드 유치권까지 수많은 호재가 지금 숨어있는 곳, 바로 그 새만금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자, 새만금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더 이상 머뭇거리시면 좋은 입지에 좋은 땅을 이제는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최근 들어서 저희 회사에 문의해 오시는 분들 중에서 아파트를 분양하려고 하는 건설업체들까지 저희 회사에 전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점점점 이렇다는 얘기는 이러한 개발 호재와 인구 유입을 고려해서 아파트를 분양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 점점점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모든 것들이 사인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새만금 투자를 해야 될 시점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